2012년도에 이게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리는 거를 앞서 말씀드렸듯이 할 수도 있고 못할 수 있는 컨텐츠들도 조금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미리 부탁드리고요. 지금 설명드리는 것들은 좀 중점적으로 잡을 리그에 대한 재미를 좀 더 강화하겠다라는 겁니다. 가장 큰 핵심 재미는 이 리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리그 플레이를 좀 더 재미있게 한다라는 것이 첫 번째 목표이고요. 두 번째는 커뮤니티 강화입니다. 좀 창피하긴 한데요. 작년에 못했던 부분들을 올해 다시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할 것이고요. 이 이사회를 비롯한 다른 커뮤니티 컨텐츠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편의성과 접근성 강화인데, 정보의 편의성 그리고 접근성을 강화시키는 데에 목표를 좀 크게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매니지먼트 요소 강화인데요. 매니지먼트를 좀 더 강화를 해서 관리와 육성 쪽에 신경을 쓸 수 있게 하도록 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올해 목표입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그의 재미 강화는 이제 포스트 시즌 승부 예측과 방송 경기 라이벌 매치로 일단 한 경기 한 경기에 대한 집중도는 조금 더 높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랭크 개편은 그냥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또 뒤통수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하위 랭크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더 빨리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밑에 계시는 분들을 위로 좀 밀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중간에 계시는 이제 좀 랭크 그 분들이 좀 많이 두터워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두 개의 랭크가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랭크의 방식으로 상위에 네 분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명성이 적용이 되게 되는데요. 챔피언 랭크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상위에 있는 몇 퍼센트의 명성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이 챌린지 랭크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챌린지 랭크를 돌파하시는 분이 최상위 랭크인 마스터 랭크에 위치하게 되실 거고요. 마스터 랭크는 정말 숫자 자체가 정해져 있는 최정예 랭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힘들게 뚫고 올라가야 하는 랭크인 만큼 그만큼의 보상과 명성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3월 정도에 업데이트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투고 타저 개선인데 현실에 가깝도록 그런 형태로 바뀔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거고요. 2차, 3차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정보 강화 지원을 통해 갖고 좀 더 리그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커뮤니티 강화는 이 부분은 사실은 말씀을 드리면서도 좀 창피할 것 같은데 친선대회 기능 추가 이사회는 됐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사회 랭킹이 이제 적용이 될 겁니다. 이 랭킹의 기준은 어떤 것이 될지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연고지 쟁탈전, 작년에 이어서 또 나왔습니다. 창피하네요. 어떻게 해서든 잘 준비를 해서 올해 내에는 반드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된 게 지역 발전인데, 이는 이제 연고지 쟁탈전을 기반으로 해서 나오게 되는 컨텐츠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인 기획은 이제 연고지 쟁탈전과 함께 진행이 될 예정이니 요거는 기획이 되면은 다시 한번 업데이트 전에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편의성과 접근성 강화인데요. 선수카드 내 재계약은 다음 업데이트, 다음 주에 진행이 될 예정이죠. 두 번째로는 벤치 코스트 분리입니다. 좀 훨씬 더 지금보다는 좀 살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클라이언트 최적화인데요. 3월, 4월, 늦어도 한 5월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좀 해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이 부분은 이제 업데이트가 될 때 한번 체감을 다시 한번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항목입니다. 매니지먼트 요소 강화에서 팀 스폰서라는 게 이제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이 팀 스폰서는 개념이 어떤 것이냐면 리그가 시작하는 시점에 여러분들 다 한 명 한 명한테 제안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요구하는 조건은 여러분들의 구단이 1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조건을 제시할 겁니다. 혹은 다른 스폰서는 여러분들의 구단이 평균 타율이 한 이 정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조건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 조건을 제시하고 그 조건의 난이도에 따라 갖고 보상도 모두 다 다르게 책정이 됩니다. 라는 형태의 컨텐츠가 지금 구현이 될 것으로 지금 예정 중입니다. 그리고 선수 육성과 발굴 모드인데요. 하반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존재하는 프로야구 선수들의 유소년 시절의 선수를 발굴을 해내고 그 발굴한 선수들을 내가 키운다 라는 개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트럭터, 이 인스트럭터는 일종의 그런 구멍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 특정이 좀 약한 선수들을 보완을 해주는 존재들입니다. 제가 획득을 하게 되거나 혹은 고용을 하게 되면 이 인스트럭터가 그러한 구멍 부분들을 메꿔주고 결과적으로 종국에 가서는 그 덱들의 격차가 일정 부분은 좀 좁혀지게 되는 형태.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PT의 전부인데요. 어차피 지금 이 이후로 계속해서 Q&A가 준비가 돼 있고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신 거에 답변을 드리고 의견을 듣고 최대한 반영을 할 수 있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